여러분, 혹시 아직도 놓치고 계신 게 있나요? 우리가 매일 쓰는 신용카드, 포인트가 쌓이는 건 알지만 어디서 어떻게 썼는지는 잘 모르시죠? 그런데 이게 얼마냐면요. 무려 1년에 사라지는 카드 포인트가 1000억 원이나 된답니다. 네, 맞습니다. 내 돈 1000억 원이 그냥 사라지고 있어요. 이렇게 번 돈, 카드 포인트를 현금으로 바꾸는 초간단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동안 잃어버렸던 카드 포인트가 현금으로 바뀌는 마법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돈버는 복지TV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돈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검색해야 할 것은 카드포인트 통합조회입니다. 이 시스템이 바로 카드포인트를 한 곳에 모아 현금으로 바꾸는 서비스예요. 지난해부터 시작된 이 서비스 덕분에 각종 카드사에 흩어져 있던 포인트를 한 번에 조회하고 현금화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우선 카드포인트 통합조회 시스템을 검색하고 접속합니다. 사이트에 들어가면 통합조회, 계좌 입금, 기부라는 메뉴가 뜰 텐데 비회원 조회하기로 인증을 끝내면 바로 모든 카드사의 포인트를 조회할 수 있어요. 이제 그 포인트를 현금으로 바꿀 시간입니다. 입금 요청 화면에서 입금하고 싶은 포인트를 입력한 다음 포인트 계좌 입금 신청 버튼을 누르시면 끝! 1포인트당 1원으로 심지어 1포인트부터 입금이 가능해요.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제휴 포인트는 현금화가 안 되는데요. 예를 들어 현대카드 M포인트 같은 경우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대표 포인트만 현금으로 바꿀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이렇게 찾은 포인트를 기부할 수도 있습니다. 기부를 하면 세액공제도 받을 수 있어요. 뿌듯함과 세금 혜택까지 챙길 수 있으니 연말정산 준비하면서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겠죠. 만약 사이트가 잘 안 된다면 금융결제원의 어카운트 인포 앱을 사용해 보세요. 똑같이 카드포인트 조회와 현금 입금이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여러분이 놓친 카드 포인트 지금 당장 찾아보세요. 오늘의 이 영상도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족이나 주변 분께도 공유해주세요. 돈버는 복지TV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돈버는 복지TV였습니다.